인간의 지혜와 삶의 지혜 공자가 남긴 명언들입니다. 지행합일. 지식과 실천이 하나로 합쳐진다. 인의예지. 인의 예지 네 가지 덕목. 덕불고필유선. 덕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그와 어울리는 사람이 있다. 학이실습지. 배워서 익히고 다시 배워서 익히다. 삼인행필유아사. 세 사람이 함께하면 반드시 나에게 가르침을 줄 사람이 있다. 군자화이부동. 군자는 화목하지만 줏대 없이 동화되지 않는다. 기소불욕물시어인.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하지 마라. 지자불혹. 지혜로운 사람은 미혹되지 않는다. 인자애인. 인자한 사람은 사람을 사랑한다. 지자요수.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즐긴다. 공자의 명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공자의 사상은 동아시아 전역의 문화와 사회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자의 명언은 오늘날까지도 인간의 지혜와 삶의 지혜로서 높이 평가되며 여전히 많은 영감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